인권위는 모든 개인이 가지고 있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보호하고 그 수준을 향상시킴으로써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목적으로 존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 위원장님 보시기에 우리 북한 주민들은 인권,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가 충분히 존중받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아니요만 대답해 주세요.
그렇게, 네네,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미국 뉴욕의 국제인권감시단체인 프리덤 하우스가 천구백칠십삼 년도부터 전 세계 백구십오 개국의 인권을 평가하는데 북한을 최악 중 최악, 최악 중 최악 인권국으로 분류했는데 단 한 번도 안 빠진 유일한 국가인데 우리 인, 인권위원장님은 그 위원장, 위원장 신분으로서 공식적으로 인, 북한 인권에 대해서 한번 언급한 적이 있습니까?
제가 어, 국가인권위원회 상임위원으로 있을 때 있습니다.
아, 있어요, 없어요? 그것만 말씀해 주세요. 예?
네, 있습니다.
뭘 말씀하셨어요?
네?
어떤 부분을, 어떤 부분을 말씀하시냐고요?
아, 그 당시에 아, 국가인권위원회에서는 북한 인권에 대한 아, 기본적 입장을 발표를 했는데요.
예.
어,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해서는 국제사회와 연대해서 실질적으로 어, 올려야 한다. 그리고 어, 실태에 대한 것도 파악을 해서 실질적으로 이것을 기여할 수 있도록 한다. 몇 가지 기본 입장을 어, 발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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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장황하게 설명하시는데, 그러면은요, 예?
네.
그래 말씀하시는데, 내년도 그 인권위 북한 관련 예산을 보니까 그 예산이요, 이천십사 년도, 십오 년도, 십육 년도는 삼억대가 넘었는데, 작년에 일억 칠천, 올해 일억 오천 삼, 내년, 올해는 일억 오천삼백. 이 예산이 자꾸 줄거든요.
네.
그럼 말씀하시는 거하고 사업하고는 정반대로 지금 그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이 사업 내용을 보니까 북한 인권 개선 사업이 가장 소액이라요. 소액. 그러니까 예산도 줄어들고 우리 위원장님이 여기서 말씀하시는 거하고 실제적으로는 북한 인권의 개선에 의지가 없다는 뜻입니다. 지금 다 하고 난 뒤에 지금 자꾸 길을 싹싹한데.
답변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네. 네. 네.
그래서 또 한번 보시면요. 그 인권의식 향상 사업의 신규 내역 사업으로 인권 프리즘으로 보는 대한민국 백 년 사업에 삼억을 편성했는데 그 이 내용을 보니까 좀 인권이라는 사각에서 시각에서 종합적으로 서술하여 대한민국 인권사를 정립하겠다는 내용인데요. 그 내용에 보니까 북한 인권 관련 사, 사안은 전혀 반영이 아예 안 돼 있어요. 그렇게, 그렇게 말씀하셔놓고 인권 최악의 최악 북한, 북한 인권에 대해서 북한을 제외한 이유가 뭐, 무엇이에요? 우리 대통령의 대북 사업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니면은 눈치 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니면 그런 아예 그런 의지가 없는 건지. 그 지금 말씀하시는 거하고 틀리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북한 인권에는 그렇게 소극적으로 나오면서 탈북 여정업원에 대한 직, 저는 직권조사는 아주 심각한 인권 침해 요소, 요소가 있다는 그 북한 인권 단체 그렇게 규탄해도 이를 강행하고, 그러면은 인권위원장으로서 역할을 보면은 지금까지 말하고 그 하시는 거하고는 역행하는 거 전혀 정반대의 길로 가고 있다는 소리인데, 거기에 대해서 하실 말씀 있어요? 짧게 한번 해봐요.
네, 우선 예산 감액이 된 이유는 이천십육 년 북한인권법이 제정이 되면서 예산이 국회에서 삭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어, 그 이후로 사업들이 이렇게 축소된 측면이 있습니다.
사업이 국회에서 삭감되더라도요, 정상적인 사업을 하려고 하면 다시 예산을 정해가서 올렸어야죠.
네네. 네, 네,
그 위원장께서 그런 어, 의지가 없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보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그, 그 북한 인권 개선 사업에 예산이 정액되지 않으면은 기본 예산이 삭감된다는 거는 그거는 알고 계셔야 되겠죠.
네.
그 정도는요.
네, 북한 인권 사업을 좀 더 열심히 그리고 증액해 주시면 그대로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기본, 네네, 네.
그, 자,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인권 프리즘으로 보는 대한민국 백 년 책자에 대분류 항목에, 그죠? 북한 인권 문제를 담을 수 있습니까?
지금 현재 필진과 내용을 아직 정리한 게 없어서 적극 검토해 보겠습니다.
나와 있는데 뭘 그래요?
네, 이거는 가안입니다.
다 나와 있는데 이것만 빠졌는데 넣을 수 있느냐 이 말씀이지.
네. 네. 그건 전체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의원님 말씀을, 네네.
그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고 하는 건 안 하겠다는 뜻입니다. 그게 왜 그렇게 솔직하게 못해요? 역했다 엮고 북한 인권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겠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면 되는 것이지. 지금 말 뺑뺑 돌리잖아요, 말씀을요. 안 하겠다는 뜻입니다. 그게. 그러면은 기본 경비와 삭감이 불가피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게.
위원님 잠깐 대답을 해도 될까요? 네. 어, 사실 저는 구월에 그 인권위원장으로 와서 이 예산과 이런 것들이 미리들 다 되어 있고 사업들도 미리 되어 있어서 제가 이 사업에 대한 내용과 이것의 변경과 이런 것을 어디까지 관여할 수 있는지를 사실은 지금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제가 네네 아니요. 이것을 보고는 받았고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각 사업들에 어떻게 반영을 하고 의원님들이 말씀하신 것 이런 것을 지금 검토하는 중입니다. 제가 어, 왔을 때는 이미 사업들이 다 편제되어 있고 예산도 되어 있고 이런 상태였다라는 말씀을 먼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대통령 보고 일정은 잡혔습니까?
아직 안 잡혔습니다.
어, 아, 언제쯤 하실지 모릅니까?
지금 어, 십일월 중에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십이월로 가야 되지 않을까. 아직 그 일정은 구체적으로 잡히지는 못했습니다.
정례적으로 보고 받으시겠다고 말씀하셨으니까 뭐 곧 되겠죠.
네네. 네.
예. 이 북한이 지금 프리덤 하우스가 선정한 걸 보면은 이, 어, 북한을 최악 중에 최악이라고 이제 이천십팔 년도 세계자유보고서에서 보고하신 건 알고 있죠.
네, 알고 있습니다.
그 내용에는 뭐 아직까지 십이만 명이 정치범 수용소에 감금돼 있다, 뭐 이런 내용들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걸 알고 계시죠?
네네.
어, 탈북자들이 지금 그 외국에서도 상당히 지금 그 불안해하거나 한국에 거쳤다가 다시 탈북하는 이런 사람들이 난민지 인정하는 문제 이런 것들도 여러 가지 문제가 되고 있고, 또 우리 국내에서도 인권위에서 탈북자들 이제 의사조사하고 뭐 하는 이런 것들 때문에 탈북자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어려운 상황인 건 아시죠?
네.
근데 이런 상황이라도 지금 그 인권위에서는 해외 체류 탈북자 실태 현지 조사하라는 예산 가지고 국제 심포지엄 개최해서 지적을 받았는데, 이거 금년도에도 이, 그 내년도에도 이 심포지엄 개최 예산이 그대로 있습니까?
네. 네. 그리고 십일월에 저희가 태국과 라오스를 갑니다. 실태조사를 합니다.
아니, 그 해외 체류 탈북자 현-, 실태 현지 조사하라는 예산 가지고 이 심포지엄 개최하고 이렇게 하면은 탈북자들이 어렵다는 상황은 알고 있다면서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네. 네네. 네. 네, 개선하겠습니다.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 되겠죠.
네.